삼 번 문제. 자, 에이비하고 에이디가 이인 마름모 에이비씨디가 있습니다. 자, 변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 비이가 일이 되게끔 이를 잡고요. D까지 연결시켜서 만나는 교점을 F와 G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물음에 답해주세요. 문제가 세 가지가 있어요. 일 번. 음, B, F 대 에이디. 비에프 대 에이디 하늘색으로 표시를 했어요. 자, 이거 대 이거. 어? 지금 얘가 마름모라는 건 평행사변형의 일종이죠. 음, 얘네가 서로 평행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에프 대 에이디는 여기 비이 대 에이이 요렇게 비례식을 이용해주면 비에프 대 에이디를 구할 수가 있네요. 한꺼번에 나온다, 그지? 일 대 삼. 네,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요. 너무 어이없게도 바로 튀어나옵니다. 일 대 삼. 자, 두 번째 문제. 얘는 뭐니? 에프지 대 지디? 에프지 대 지디가 어디지? 자, 에프지는 이거네. 그리고 지디는 이거예요. 어? 이거는 모래시계 보이세요? 모래시계, 그지? 지금 모래시계에서 얘가 평행하잖아. 그치? 평행해요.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의 일종이니까 둘이 평행하니까 당연히 얘가 엇각 같을 거고, 그치? 이렇게 엇각 같고 맞고지가 같아요. 에이에이 닮음이에요. 따라서 에프지 대 지디를 구하고 싶대. 그러면 결국 에프씨 대 에이디를 구하면 되겠네. 그치? 자, 여기 에프지 대 지디는요. 에프씨 대 에이디. 요 B랑 같게 됩니다. 따라서 에프씨의 길이랑 에이디의 길이를 표현하면 되는데 에이디는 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에프씨는 안 나와 있어. 하지만 우리 실제로 비에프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죠. 일 대 삼이니까요. 자, A 대 이가 일 대 삼입니다. A는요, 삼분의 이가 되겠죠. 여기. 자, 에프씨가 삼분의 이예요? 아니죠. A가 삼분의 이지? 그러면 에프씨는 얼마겠어? 에프씨는 비씨, 이에서 삼분의 이를 뺀 거가 되겠죠. 그쵸? 삼분의, 자, 삼이 육에서 이를 빼니까 사가 되겠습니다. 삼분의 사 대 이. 정리 좀 할게요. 요거 이로 약분하고요. 삼을 양변에 곱하면 이 대 삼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의 정답은 이 대 삼.
세 번째는 뭐지? 삼각형 지에프씨 대 삼각형 에이씨디. 아, 얘들아, 이렇게 삼각형의 표시는 뭐예요? 음, 요 삼각형 기호는 넓이를 구하라 이 말이죠. 그치? 이거 넓이 표시야. 삼각형 지에프씨 요 삼각형의 넓이 대 에이씨디 삼각형의 넓이 비를 구하라 이 말이거든요. 자, 넓이 비. 어, 지금 지에프씨 요거하고 지디에이하고 넓이 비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다시 삼각형 지에프씨하고 삼각형 지디에이하고는 넓이 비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얘는 에이씨디, 이 전체예요. 지디에이가 아니고 에이씨디는 요 전체네, 그지? 그럼 일단 요거하고 요거부터 표현을 할게요. 자, 지에프씨 대 지디에이가 몇 대 몇이지? 넓이 비가? 음, 길이 비가 이 대 삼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넓이 비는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닮은 비가 이 대 삼이니까 넓이 비는 제곱비가 되죠. 그치? 그럼 얘가 사 대 구가 되네요. 음, 얘를 사라고 하고 이 넓이를 구라고 이렇게 픽스를 할게요. 자, 그러면 지씨디의 넓이는 어, 여기가 이 대 삼이야, 얘들아. 얘가 이 대 삼이야. 그러면 요 노란색 삼각형 보이세요? 뒤집어져 있는데 이렇게 생긴 애지. 음, 얘가 이렇게 돼 있어. 그쵸? 얘가 이 대 삼인 거야. 그럼 이 넓이하고 요 넓이는 몇 대 몇인지 아시나요? 제곱비일까요? 아니죠. 그대로 그냥 이 대 삼이죠. 왜? 어, 얘는 높이가 똑같아요. 요거하고는 또 달라. 그쵸? 얘는 밑변하고 높이까지 그 길이가 이 대 삼, 이 대 삼이 돼서 제곱비가 되지만 얘는 하나의 삼각형 안을 쪼갠 거야. 그치? 그러니까 결국에 요 삼각형의 높이와 요 삼각형의 높이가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밑변의 길이의 비가 넓이의 비가 됩니다. 그치? 자, 그럼 얘가 이 대 삼이면, 얘가 이 대 삼이면 요 넓이 비가 이 대 삼일 거예요. 그치? 그걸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음, 삼각형 지에프씨 대 삼각형 지씨디가 이 대 삼이다. 그런데 얘가 사로 내가 정했어. 그치? 아까 여기서 픽스를 했어. 그러면 두 배, 두 배 되니까 얘는 육이 되겠죠? 어, 여기가 육이 됩니다. 다 했네요. 지에프씨는요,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씨디는 구 더하기 육, 십오가 되겠어요. 그쵸? 정답은 사 대 십오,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풀었습니다.